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제 채널은 베란다에서 다육이랑 또 식물들을 이렇게 사랑하면서 키우고 있는 쥐띠부인입니다. 어, 제가 그 여러 가지를 어, 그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그런 채널이고요. 오늘은 그 제가 키우고 있는 것 중에 장미 허브인데요. 이 장미 허브는 어, 다육이과에 속하고요. 그리고 잎, 잎이 장미를 닮았다 해서 장미고요. 그 다음에 향이 허브 향이 난다 그래서 장미 허브라고 하는 그런 식물인데요. 정말 매력이 많이 있는 식물이에요. 어, 가지를 잘라서 또 삽목을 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 제가 이제 요거를 잘라서 음, 물꽂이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우리가 이제 실내에다가 어, 식탁 같은 데다가 이 아이를 물꽂이를 해서 놓으면 정말 향이 좋거든요. 그래서 어, 오늘 그 제가 이 삽목한 아이가 너무 여름에 많이 컸었어요. 정말 크게 요 아이가 다 잘린 아이거든요. 지금 또 요 삽수를 다 밑에를 잎을 다 정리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라내고 여기가 제가 원하지 않게 수형이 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놓고요. 음, 지금 요 삽수 가지고 어, 제가 여기를 이렇게 많이 잎, 잎이 여기까지 이렇게 났었거든요. 그래서 다 이렇게 정리를 좀 예쁘게 했어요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아주 꽃다발 같이 꽃송이 이렇게 해서 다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요런 잎이 요 밑에도 이렇게 났으니까 다 떼어주는데, 그냥 저는 또 여기서 가지를 뻗으라고 그냥 놔두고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정리를 다 해봤어요. 예쁘죠? 아, 그리고 이, 이 아이를 이렇게 만지면은 정말 여기서 손에서 정말 향, 향수를 뿌린 듯한 장, 그 허브 향이 아주 굉장히 강하게 나고요. 그래서 참 기분이 좋아지는, 만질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식물이에요. 이렇게 정리를 예쁘게 다 했답니다. 여러분들한테 쉽게 보여드리려고 음, 가지, 잎을 떼내는 거는 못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일단 정리를 해놨어요. 시간을 단축하고자. 어, 그러면은 제가 이제 요거를 어, 주, 제가 주방에서 쓰는 게 아니고요. 지금 다 땡땡이에서 제가 이거를 이천 원 주고 샀어요. 왜냐면 요 아이를 이제 제가 다육이를 조금 옆으로 있는 아이들을 좀 심어볼까 하고, 물구멍은 없지만 그 다육이를 심어보면, 흙에다 심어보면 이 물구멍이 없는 아이도 참 잘 자라더라고요. 요게 지금 약간 밑에가 이렇게 좁빗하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, 망을 깔고, 어, 그 다음에 마사를 좀 굵은 걸 깔고, 그 다음에 다육이 흙을 깔아서 이렇게 키우면 굉장히 잘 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붕-, 다른 아이를 여기다가 옮기기 전에 여기다가 물꽂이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여기다가 해볼 거예요. 어, 처음에, 어, 그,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그 망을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요런 돌이 있어서 요걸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. 있는 돌이니까. 왜냐하면 지금 요 아이는 여기가 좀 깊숙해요. 그런데 요런 아이들은 여기가 좀 짧잖아요. 그러면 물에 이렇게 푹 들어가니까 여기를 조금, 어, 요 정도까지만, 음, 돌을 채우고 물을 부을 거예요. 조금 큰 돌은 제가 좀 골라내고요. 이렇게 밸런스를 잘 맞게 평범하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요런 집에 있는 걸로 하는 거니까 일부러 산 게 아니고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얹어 줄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은 물꽂이 하면 또 이 아이가 여기에 물이 닿으면 물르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로 채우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이제 살살 부-, 부어 줄 거예요. 그 물을 너무 많이 붓지 말고, 어, 요 정도만 딱 부으면 돼요. 너무 흥건하게 보면은 요 아이가 이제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잎에 물이 닿으니까, 그래서 요거를 요 정도만 해서 이렇게 흙에다 심듯이 이렇게 하면, 어, 정말 그 우리가 실내에다가 놔도 우리가 가드닝도 되고 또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할 수가 있죠. 흙에다 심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심어보면 이렇게 그냥 툭툭 심으면 이 아이가 이제 그 뿌리를 내리면서 어, 자리를 잡거든요. 지금 뿌리가 없어서 얘, 얘 몸이 이제 조금 저기를 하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흙 이렇게 돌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조금 받쳐줘도 되고요. 이게 지금 위에가 머리가 조금 높아 많아서 그렇거든요. 아, 정말 향이 너무, 허브 향을 원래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향인데다가 정말 따로 허브를 안 해도 여기서만 자체적으로 해도 허브 향이 정말 풍부하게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, 흙에다 삽목도 많이 하고 이 아이를 정말 집중적으로 많이 어, 심고 어, 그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어, 우리가 테이블 위에다 식탁 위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정말 차 한잔 마실 때도 향이 나서 좋고요. 어, 그 집안에 어, 향기도 따로 방향제를 안 해도 어, 정말 잘 이렇게 해서 요런 그 우리가 저 요거는 지금 그 항토 항토 그 물받이거든요. 화분 물가지, 물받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어, 정말 이렇게 해서 어, 예쁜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한번 응용을 해서 어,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놔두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뿌리가 나면 얘가 이제 그 다, 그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잡거든요. 요렇게 물꽂이 하는 것도 어, 요 아이 그 키우는데 한 방법으로 해서 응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